정리를 해야 해요. 제가 이렇게 막 갔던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나중에 어떻게 다 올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정리벽인 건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보관하고 봅니다, 저는. 보관하면 살림살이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<laughs> 쓸데없이 막 보관하고 막 이러고 있긴 한데, 이건 좀 아무튼 그냥 등본만 해도 제가 찾은 것만 해도 지금 여기 10개가 넘진 않지만 한 3개는 찾았어요. 쓸데없는 거 이거 정리를 못해, 정리를. 나랑 살기 너무 힘들어. 어? 정리를 못해. 정리를 좀 할 줄 알면 내가 편할 텐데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. 제가 왜냐면 내일 면접을 봐요. 면접을. 그럼 이직 이런 거 말고 제 면접을 보는데 마음이 뒤숭숭해가지고 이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. 갑자기. 구로구 사람들을 좀 우선순위로 뽑는다 해서 저희가 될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기획을 좀 잘 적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봐도 역대급 기획이었거든요. 나만의 생각일 수는 있지만 아무튼 엄청 이제껏 경험해온 몇 안 되는 재단 사업에 박차를 가하듯이 글을 적긴 했습니다. 이 면접을 떨면 잘 안 되더라고요. 잘 안 되는데 맨날 떨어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. 말만 잘했어도 삶이 편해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. 말 좀 잘한다고 얼마나 세상이 더 편해지겠어. 내용이 좋아야지, 실속이 좋아야지. 그쵸? 제 말 들리시죠? 면접 보러 왔는데요. 너무 떨려요. 여름이 따로 없습니다. 저 오늘 가디건 입고 왔는데 지금 이룸으로 가는 길, 청년 이룸으로 가는 길, 천왕역에서 내려서. 앞에 아무도 없던가요? 아, 다른?
위로 올라오니까 아까 여기 앞에 좀 많이 웅성거리다가 사라졌어요.
그래서 다른 사람들 어떻게 면접하는지 보고 싶은데.
저희가 두 번째 순서잖아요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일찍 잡아놨대? 좋다.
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밖에서 봐도 되나? 줄이 되게 잠 오시나 보네. 저 오늘 심지어 연습 좀 하다가 무섭습니다. 작가님이 저 햄버거 사주셨습니다. 제가 자료조사 많이 했다고. 화이팅! 버거만 세트 하면 만 얼마인가요?
아, 이제 합쳐져 있네.
여기 구로역이. 근데 이 역마다 건물이 되게 좋은데? 여기 아니죠?
그거 되게 좋아요.
발견했습니다.
근데 여기 공간.
좋대요. 아무튼. 제가요?
작가님께 도움 주신 분이 있어요.
없는데요? <laughs> 와, 대박. 너무 귀여워요. 손가락이 매달려 있어요. 너무 신기하다. 너무, 너무 재밌는데.
아, 이거 반대로 돌렸어. 어?
뭐야?
안 맞네.
안 만날 수도 있어요.
그 한번 돌려보세요.
어디로요? 뒤로요?
안 그냥.
집에 가야.
저는 4층이 더
아, 4층이 더 좋으세요?
취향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
전 밑에가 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작업들이 많아서.
네.
와, 이게 뭘로 만들었을까요?
공간을 공간하고
살짝 똥의 모습이 보이면서 네.
아, 그니까 말씀하신 저는 왜 이게 끌릴까 생각했더니 그렇다고 제가 똥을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.
아닌 척하면서 살짝 늘려놓은 거 이게 그거 조형의
근데 예술 정의 중에 수많은 정의 중에 또 한 가지가 그 쓸모없는 그게 또 정의 중에 하나잖아요.
네. 네.
어떻게 해야 돼?
그때 어.
근데 이렇게 했나?
아니 검은색 좋았잖아.
그거 대충 일찍 왔는데 라이트 준비를 못했다. 안 바르고 따는 거 할 줄 알지? 그것만 좀 하고 있어. 그리고 화장, 내 저 그거 있거든?
어.
그러니까 좀 진하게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.
진하게요?
거기까지, 거기까지 하면.
제가요? 아침에 아이고 자전거를 타고 와가지고 머리가 앞머리가 엉망이네요.
물 이렇게 아크릴해서. 근데 이거 할 때는 자켓 한번 입고 가자.
아크릴? 어.
그냥 뭐 잘 안 보이지만 자켓으로.
오케이. 잘 뜯겠습니다. 아예.
네.
그래서 그 다 친 건 아니고요.
찍어도 되죠?
아, 그럼요.
<laughs>
지금 보시는 모든 게 사라질 겁니다. 이쪽 섹션은 남겨놓을 거고요.
어.
그 커튼을 가려가지고.
네.
네, 여기만 이렇게 커튼 쳐서.
근데 여기는 창고 겸으로 써야 돼가지고 여기 남겨놓을 거고 그 외에 있는 모든 공간들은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오. 네.
다 비워질 거예요.
음. 착착착. 우와. 거의 사람 살던 집 같네요.
아, 사람 살다가 나갔거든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네.
그 전인데요. 어차피 못 와가지고
왜?
그래서 딱 이 기둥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직각으로.
안녕하세요. 오늘 산 물건들 언박싱. 1, 2, 3.
3! 제가 이번에 샌딩기를 샀답니다. 됐나? 짜잔. 유후. 제가 회사에서 많이 찾아보고 구매했답니다. 사사전. 오, 하나 서비스 넣어주시네요. 어머, 징집기 같은 건 것 같은데. 디월트에서 준 건데도 이렇게 맞추기 힘들어서. 이렇게 하면 노란색 샌딩기가 완성되었고요. 또 속도 조절이 되는 걸로 구매를 했답니다. 원형 샌딩기도 같이 주문했답니다. 이거는 확인을 해야겠죠? 아, 귀찮아 죽겠네. 80개 주문했네요. 80개인지만 알면 되지 않을까요? 맞죠? 딱 80개입니다. 아, 몇 방인지 확인하는 건 좀 너무 판매자를 못 믿는 것 같기 때문에 대충 맡겨온 걸로 확인하고, 이게 제가 바니쉬도 시켰는데 하는 게 저렴하더라고요. 다이소에 산 요걸로 책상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소에서 핀을 샀답니다. <laughs> 보이나요? <laughs> 약간 화려한 거 끼면 기분이 좋거든요. 그런 걸 의도해서 좀 화려한 걸 사봤고요. 바로 샌딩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체했다가 하기 싫어지기 때문에 마음 먹었을 때 후딱 꺼내는 게 인지상정. 오늘 어떤 책상을 닦을 거냐면 요거예요, 요거. 요거랑 다른 것도 있고 중간 것도 있는데 뭐 이렇게 많이 해놨는지 잘 모르겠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쪽 라인은 충전기가 없나? 아티나에서 전시됐었었는데 다시 들고 왔거든요. 사실 마감이 안 됐어가지고 바니쉬를 발라서 신기하죠? 이게 블랙 MDF로 만든 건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라도 들어야 노동이 즐겁지 않겠어요?
마스크 자국이 났죠? 오늘 지금이 7시 40분? 한 2시쯤에 왔는데 한 5시간 했죠. 근데 한 1시간 정도는 밖에 나가서 신나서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럼 몇 시간이니? 2시간, 4시간 정도 했네요. 얼마 안 했네. 아무튼 내일도 화이팅! 자국이 이렇게 심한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. 2시쯤에 왔는데요. 이제 집에 가는 건 아니고요. 너무 지쳐가지고 뭐 못하겠어서 도망칠 <laughs> 중입니다. 그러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. 보세요. 이렇게 했는데 제가 사포도 이거 다리 사포 치는 것도 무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보세요. 어? 이거 옆 라인 이거 보이나? 어떻게 찍어야 되지? 라인 하게 한 거 보이세요? 이것만 하는 것만 해도 손으로 사포 치려니 죽겠습니다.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쁜데. 이렇게 해서 또 새로운 거 만들어봐. 아무튼 만드는 거는 그런데 사포 치고 정리하는 거 진짜 죽겠습니다. <laughs> 그것 때문에 작업하기 너무 힘들어. 아무튼 잠시 힐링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 내가 해줄게. <laughs> 이미 했다. 안녕. <laughs>